소득공제 연금저축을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그럼 이 재원을 목돈으로도 활용할 수 있고, 추후 내가 연금이 꼭 필요한 시점에서는 연금소득세 초과 합산 과세를 피하실 수도 있는 거예요. 이 연금저축보험은 절대적으로 초반에 추천드리지 않아요. 네 안녕하세요 보험연구소 최다석 지점장입니다. 최근 종합소득세 시즌인 만큼 많은 분들이 세금 관련해서 여러 문의를 남겨주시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소대하고 있는 문의가 바로 연금저축보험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연금저축보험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고요. 그 동안에 많이 주셨던 질문에 대한 답변과 활용 방법 등에 대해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질문인데요. 통자축 보험을 가입하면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을 많이들 주셨는데 이 질문해 주신 내용을 잘 이해하시려면 먼저 개인연금의 종류를 정확히 파악하셔야 됩니다. 그럼 먼저 우리가 가입 가능한 개인연금의 종류부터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 세제 적격이라고 하는 세액공제 연금이 있고요. 두 번째 세제 비적격이라고 읽컫는 비과세 연금 이렇게 세금을 두 가지에 따라서 구조를 나눌 수가 있습니다. 두 상품 모두 개인연금을 장려하기 위한 정책으로 세금을 절세할 수 있는 혜택을 주는 상품들인데요. 국민연금의 효율성이 떨어지는 요즘 개인연금을 장려하기 위한 국가정책이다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두 연금 상품의 이점을 설명해 보도록 할 텐데요. 세제적격, 세액공제연금의 경우에는요. 연말 정산 시 기본공제를 포함한 여러 공제 혜택 중 하나로 대표적인 혜택으로는 첫 번째, 종합소득 4천만원 이하의 경우 100만원을 납입했을 때16.5% 지방소득세 포함해서요, 즉, 최대 66만원까지 세액공제가 가능하고요. 종합소득이 4천만원을 초과하는 거주자의 경우에는요, 1년에 400만원을 납입하시게 되는 경우에 13.2% 지방소득세 포함해서 최대 52만 8천원까지 세액공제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내 노후를 준비하기 위해서 연금을 들어둔 것 뿐인데, 연말정산 시 매년 66만원 또는 52만원 정도가 생긴다면 정말 쏠쏠하겠죠. 1년에 66만원까지 페이백이 된다는 건요, 금리 기준으로 계산을 해 봤을 때 1년에 16%가 넘는 금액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메리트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럼데 네, 이렇게까지만 이야기한다면 정말 좋은 상품이라고 생각이 들수 밖에 없지만, 추후에 다른 단점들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질문은요. 최근 세법이 세액 공제로 변경되었는데 연금 저축 보험이 예전에 비해서 아직도 유리한가요? 라는 질문을 많이 남겨 주셨어요. 2013년 이전까지 연금 저축 보험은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는 개인 연금 상품으로 과거 과세 표준에 따라서 연말 정산 시 고연봉자나 소득이 높은 자영업자의 경우에 많은 절세 혜택을 가져가실 수 있었기 때문에 판매량이 굉장히 높았던 상품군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렇지만 세법이 세액공제로 바뀌고 난 이후부터요 지속적으로 혜택이 줄어들면서 13월의 월급이라고 불리우던 연금저축 가입자들은 점점 자취를 감추게 되죠 자 이제 소득공제 연금저축을 가입하시는 분들은 혜택을 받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세금폭탄을 피하기 위한 수단으로 많이 변경되고 있어요 위 상품보다 더 합리적인 개인연금 상품은 그러면 어떤 게 있는지 연금저축을 가입한다면 꼭 고려해봐야 할 항목들에 대해서 인지를 꼭 하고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럼 질문 세 번째, 연금저축보험이 예전에 비해서 메리트가 없어진 것 같은데 해지하는 게 좋을까요? 라는 질문들을 정말 많이 남겨주셨어요. 앞서서 제가 장점들을 많이 나열을 해드렸지만 이제부터는 단점들에 대해서도 설명을 좀 드릴게요. 위 내용까지는요, 세제적격상품 어, 가입할 만한 거 아닌가? 라고 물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국가에서 세금공제 혜택을 주는 만큼 중도 해지를 하거나 연금으로 돈을 수령하지 않고 목돈으로 받게 되면요 지금까지 혜택을 받았던 보험료 총액과 더불어서 기타소득세 16.5%를 과세를 합니다 결국 무조건 연금으로 받지 않으면 지금까지 할인받았던 혜택들을 모두 토해내셔야 된다는 거죠 즉 카드사에서 주는 혜택 같은 거 그리고 인터넷 약정 후에 유지를 못하면 내야 되는 위약금 같은 느낌이랄까요? 그렇기 때문에 연금저축보험을 가입하실 때 내가 납입할 수 있는 금액의 기준을 확실히 정해놓으셔야 되고 준비하셔야 손해가 없습니다. 중도에 해지를 하시게 되면 정말 리스크가 크게 다가올 수밖에 없거든요. 자 여기서 다가 아닙니다. 소득공제 연금을 20년 또는 30년 열심히 납입을 한 후에 해지도 하지 않고 목돈으로 받지 않는 상태에서 연금으로 받게 되면 연금소득세를 위표와 같이 내셔야 되는데요. 또 게다가 4.0 연금의 경우 1년 1,200만 원을 초과하시게 되면 초과분에 대해서는 합산가세 적용 대상이 되시기 때문에 세율이 추가적으로 더 인상이 될 수밖에 없다는 점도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럼 네 번째로 많이 하시는 질문들에 대해서 살펴보면 지가세 연금이 더 좋나요? 아니면 세액공제 연금이 더 좋나요? 라는 질문을 가장 많이 해주시고 계시는데요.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최근 상품군을 기준으로 소득공제 연금과 비과세 상품의 총 환급률을 한번 계산을 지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가장 많이 판매되고 있는 상품은 비과세 연금 보험 최저 보증 단위 5%짜리 뭐 K사랑 D사의 상품이라고 보실 수가 있을 텐데 연간 납입 금액을 700만 원으로 계산을 했을 때 납입 기간 10년 그리고 계약 유지 10년차라고 봤을 때요 정립금은 8,765만 원 정도 그리고 연금 소득세는 비과세 그러니까 세금을 전혀 내지 않는다는 라 거죠. 소득공제연금 같은 경우에는 공시율 2%를 가정했을 때 물론 이 공시율은 한국은행 기준금리에 따라서 지속적으로 변동이 되겠죠. 게다가 더 앞으로 하락할 확률이 높다는 점을 감안해 주셔야 됩니다. 연간 납입금액 똑같이 700만원 그리고 계약 유지 10년차 정립금은 7,750만원 정도 그리고 추가 세액공제 혜택은 1,100만원 정도가 되겠고요. 하지만 나중에 연금소득세로 토해내셔야 되는 금액은 426만 5천 원 정도. 그렇기 때문에 최대 적립금은 8,400만 원 정도가 되고요. 저 상품의 차액은 약 280만 원 정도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즉 비과세 연금보험이 기대수익률, 보장수익률 모두 조금은 유리하다는 이야기겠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특히 자산규모가 큰 분들의 경우에는요. 퇴직연금과 소득공제. 그리고 연금이 합산돼서 1,200만 원이 초과가 될 수가 있어요. 그 초과분부터 종합소득세 합산이 되기 때문에 이 또한 추가적으로 불리한 점이 될 수가 있겠죠. 금융소득 2,000만 원 초과 대상이신 분들이 같은 경우에는 리스크가 훨씬 더 크다고 볼수 있겠고요. 결국 소득공제 연금저축은요. 앞에서 세금 혜택을 줬다가 다시 도로 뺏는 경우이고요. 비과세는 처음에 혜택이 없지만 추후에 이제 비과세 혜택을 통해서 연금 소득, 이자 소득을 모두 보실 수 있는 혜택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최근에 저희 보험 연구소를 통해서 굉장히 많은 사회 초년생 분들께서 상담을 남겨주시고 계시는데 재무 설계 상담 관련해서 내가 음 이렇게 상담을 받았는데 내가 이대로 유지하는 게 맞느냐 뭐 이런 유형 상담이에요. 근데 사회 초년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확률적으로 초봉이 높지 않아서 받을 수 있는 세금 할인도 크지 않고. 장기적으로 해지 없이 계속 납입하셔야 하는 리스크도 극복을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 연금저축 보험은 절대적으로 초반에 추천드리지 않아요. 제가 왜 사회 초년생 분들을 특히 강조를 드리냐면 대부분 처음 돈을 벌기 시작하고 재무설계를 받는다고 해서 이것저것 불필요한 보험 상품을 많이 가입하시는 분들을 많이 봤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가입하시는 상품들 중 하나가 연금저축이고요. 자, 하지만 여기에 반전이 있습니다. 소득공제 연금저축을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제가 앞서 장점도 말씀을 드렸고 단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두 상품 비과세 그리고 소득공제 이두 상품을 적절하게 활용을 하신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큰 이득을 보실 수가 있어요. 앞서 설명드렸던 비과세 상품의 장점이 뭐였나요? 바로 비과세 혜택과 이자소득세 혜택입니다. 그럼 소득공제는요? 연말정산시 세액공제 혜택이고요. 연금저축을 가입하고 이자소득세 5.5%를 과세하는 건 어쩔 수 없지만 공적연금 1,200만 원을 초과 합산과세를 막기 위해서는 다른 공적연금을 개시하기 전 평균 55세를 전후로 해서 먼저 연금수령을 시작하고 매달 받는 연금을 비과세 통장에 추가납입하시게 되면 됩니다. 비과세 통장에 들어간 돈은 이미 비과세 혜택을 적용을 받고 있어서 추가 연금소득세도 내지 않고. 이자소득세도 내지 않게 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럼 이 재원을 목돈으로도 활용할 수 있고, 추후 내가 연금이 꼭 필요한 시점에서는 연금소득세 초과 합산과세를 피하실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55세 이후에는 세액공제를 받지 못하나요? 그렇지도 않습니다. 50세에서 55세 이후에도요, 세액공제 혜택이 필요하지 않다면 그때는 5년납, 10년납으로 다시 연금저축을 가입하실 수 있겠죠. 연금개시를 해봤자 복리효과나 월 납입금이 크지 않기 때문에 연금액 자체가 높지 않아서 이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플랜이 되는 거죠 어떠신가요? 국민연금의 대표적인 세제적격연금과 세제비적격연금 두상품을 활용해서 국가에서 지원하는 합리적인 절세 혜택 두 가지를 모두 가져가실 수 있다면 정말 매력적이지 않을까요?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단순한 금융정보를 전달해 드리는 게 아니라 디테일한 깨아 팁까지도 전해드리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